안녕하세요. 조금 따뜻해졌어요. 그래서 물 주러 왔죠. 요 핑계 저 핑계 대다가 물 주러 와야 되는 텀을 좀 며칠 늦췄어요. <laughs> 아이 추운데 조금 이따 주지 마. 아이 추운데 뭐 이러면서 <laughs> 게으른 거죠. 아, 좀 바쁘다는 핑계로 음, 좀, 좀 그랬어요. 근데 와서 보니까 목마르다 뭐 이런 거보다 이거 있죠, 이거. 얘 이름이 뭐라고 돼 있는데 아마 흑금강 뭐 금인가 뭐 그럴 건데 얘가 햇볕에 탔어요. <laughs> 얘가 나는 선인장이라서 그냥 금하고 상관없이 그냥 하우스에 놓으면 해하고 상관없이 그냥 잘 있겠지 했는데 얘 이래 됐어요. 헐, 오늘 와서 알았습니다. 지난번에 왔을 때 내가 분갈이 해놓고 갔는데. 그리고 저기 마우바거든요. 저 위에 꽃대가 있었어요. 아유, 폭망했네 이러면서 저걸 다 잘라내면 주변에 있는 애한테 또 혹시나 <laughs> 꽃대 폭탄을 내리지 않을까 싶어서 거기 하나 있는 꽃대를 잘랐거든요. 근데 저렇게 꽃대가 한 여섯 개, 일곱 개 나왔어요. 쟤는 뭐 수형이 망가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할로윈 철화는 쌩얼 다 풀렸어요. 그리고 쟤는 사랑무랑 아황무인데 여기 지금 멀리 잡고 있어서 그런가 핑크빛이 다 라인 타고 다 있거든요. 지금 그렇습니다. 하우스에 그거 다 닫았어요. 담요 이렇게 있고, 내가 뭐 하나씩 두 개씩 모아놓는 선인장 애들도 여기 잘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이쪽으로 옮겨놓으니까 더 푸릇푸릇하고, 저기 철사 지지대 있죠. 녹 다 쓴 걸로 <laughs> 세워놨어요. 아유, 자, 지지대가 없어요. 지지대 하나 선물하실 분 손! 그렇습니다. 공짜로 달란 얘기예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얘 볼프강인데 이월인데 벌써 하우스라 따뜻한가 고사리가 엄청 폈어요. 오늘 보니까 이렇게 꽃대 올린 애들이 은근 많습니다. 꽃대는 최대한 늦게 잘라야 돼요. 그리고 이 첫 번째 나온 꽃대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. 그쵸? 제가 꽃을 딱 피우는 순간 콜라당 꺾어버려요. 아니면 씨를 받으실 분들은, 번식하시는 분들은 그 좀 씨를 받으려고 꽃을 피우죠. 그 뭐지? 붓으로 이렇게 서로 원하는 것끼리 이렇게 교배를 하죠. 얘도 이렇게 세 개가 동시에 나온 건 저 옆에 큰 애가 먼저 나왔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. 그런 애들을 먼저 잘라야 돼요. 그리고 있고 꽃대가 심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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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 물 줬어요. 물. 뭐 물 주는 거 말고는 뭐 분갈이 안 하면 물 주는 거, 물 주는 거 아니면 자리 정리하는 거, 노동의 연속인데 왜 하냐? 나도 모르지요. 왜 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물 털어야 되는데 에휴, 대충 그 에어건도요, 어느 정도 사용하니까 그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어느 정도 지나면, 처음에는 세 다이를 다 쓸 수 있었는데 지금 한 다이 반만 털다 보면 배터리 없어져요. 그래서 또 충전해야 되는데 귀찮아서. <laughs> 얘는 백성입니다. 생긴 건 되게 못생겼는데 이 꽃은 되게 앙증맞게 초점도 안 잡힐 만큼 되게 쬐깐한 꽃이 있어요. 그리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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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비켜봐. 얘가 꽃이 활짝 폈던데. 담설인가? 딤섬도 아닌 것이 담설인가? 얘는 묵을 대로 묵어져갖고 얼굴이 소멸하겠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새순이 엄청 나왔어요. 저 귀신 잡는다는데 귀신 많은 집 있으면 얘기하세요. <laughs> 키핑장에 뭔 귀신이 있겠어요. 집에 귀신 없어요. 내가 더 무서워요. 이렇게 있고, 얘도 추웠나? 왜 이런데? 왜 에오니엄인데? 이름이 앨리스입니다. 이거 빅레드 철화 이렇게 있고, 요거 헤븐 게이트고, 쟤도 선묵금인데요. 쟤도 보세요. 꽃대 나온 거. 쟤도 폭망이에요. 저게 메인 목대인데 쟤를 잘라버리면 무슨 멋으로 저 선묵금을 키우나. 저 옆에 건 향비. 네, 여기는 창들이고요. 엄마야, 파카에 걸립니다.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이렇게 담요 다 덮고, 저는 여기 있으면 운치 있어 좋은데 애들은 칙칙하게 나오네. <laughs> 지가 못 키운 건 생각 안 하고 애들이 칙칙하단다. <laughs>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지 뭐. 우리가 다 그런 거 아니에요? 예, 만사 부정적으로 보면 세상 부정적이고요. 긍정적으로 보면 세상 긍정적이에요. 근데 뭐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닌데 좀 긍정적으로 살자고요. <laughs> 얘는 블루컬스? 제가 초창기에 다육 시작, 다육생활 처음 시작할 때 되게 비싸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묵둥인데 버리지도 못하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장녹수. 얘는 이렇게 누운 애를 좀 이렇게 세워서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<laughs> 안 하고 있고요. 로즈 주빌레 있고 여기 철화들 두 개 있는데 잘라갖고 한 다섯 개씩 만들까? 얘는 그거요. 드라큘라 철화고 얘는 포지션 철화예요.
빈센트. 얘는 뿌리가 없어요. 뿌리 지금 받고 있는 중인데 내가 거기다가 물을 댔다 줬어요. 죽을까요? 살까요? <laughs> 얘는 소인제 금. 저는 솔직히 소인제 금보다 소인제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 소인제는 꽃을 보면 망한다고 할 정도로 하는데 저는 소인제는 꽃 볼 때까지 냅둡니다. 안 꺾어요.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잘 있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콧물이 자꾸 나네. 이렇게 쭉 있고, 이 슈가베이비는요, 그 여름에 뜨거울 때 다이 위에 올려놓으면 좀 애가 그래요. 좀 거시기해요. 좀 반그늘에 내려놨다가 좀 한여름에 날 뜨겁고 그럴 때는 좀 반그늘에 치우고 조금 서늘해지거나 찬바람 불기 시작할 때 다시 올려놓으면 바글바글바글 애들이 군생이 막 나오더라고요. 얘네를 나눔을 하고 싶은데 제가 화분은 포장을 해요. 어찌어찌. 근데 다육이는 분갈 못해요. 분갈이 할 수 있는 그 포장 재료도 없고 그렇습니다. 얘는 천대전선 금이에요. 천대전선 금이 바닥에서 자라고 있고, 그 코노 리토비들, 코노 리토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던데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뭔가가 있어요. 여기 이게 다 있어요. 나름 귀등이들이에요. <laughs> 여기도 있어요. 나름 귀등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쟤는 가지 부러진 에오니엄들인데 언제 시간 되면 합식을 한번 해보고 <laughs> 안 그러면 저기서 일 년을 더 버텨야 돼요. 여기는 궁뎅이들 이렇게 있습니다. 궁뎅이 가격은 요즘 겁나 싸던데 납작궁뎅이들, 볼품없는 납작궁뎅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얘는 그 놀이터님에서 매양이라고 산 건데 가지 다 부러져가지고 저기 부러진 애들 묵혀가지고 저기다 심어놓은 거예요. 사실 쟤를 뽑아서 여기다가 합식해볼까도 계속 고민 중이에요. 그리고 제가 그 오래됐는데 상악인가 상악금인가 그래요. 근데 여기 이런 데서 이렇게 자구가 뽁실뽁실 나오는 거 보니까 내년 겨울쯤 되면 풍성해지지 않겠어요? <laughs> 얘는 걔예요. 백봉. 일본 백봉이라 얼굴이 좀 작습니다. 쟤는 파피스 로즈. 파피스 로즈예요. 얘는 물을 먹어도 먹어도 캉캉인가? 아닌가?
홍공작이래요. 프릴이 되게 잘 잡혔죠. 프릴이 너무 잘 잡혀 있어서 물을 못 먹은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. 이 링고와스인데, 링고와스가 징그럽다고 하긴 하던데 얘가 파랄 때가 저는 초록초록할 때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빨가니까 조금 별로네. 얘는 파라다이스, 파라다이스 웨딩인가 뭐 그럴 거예요. 신제품. 얘는 러블리 로즈 빵띠기인데 얼굴 얘도 묵혀가지고 이렇게 소멸되겠어요. 얘는 물 많이 줘야 되는데 물을 생각보다 저는 준다고 줬는데 못 먹은 거지. 그러면서 얼굴이 저렇게 쪼그랑 망태기가 된 겁니다. 레드불 금도 솔직히 이렇게 안 커. 이 컴트랑 레드불 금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심어놓은 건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이건 이품가 미니인가 그럴 거예요. 요거는 윤슬, 요거는 레이디 디올인가 뭐 그럴 거예요. 요거는 합식이. 놀이터님에서, 놀이터님네 집에서 데리고 온 이름이 뭐더라? 국민 이름 자, 잔이, 잔이 합식한 거예요. 이렇게 있습니다. 물 주면 물 줘야 영상 찍는 나오니 오늘도 영상 한 편 건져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심 트로이카. 여기 뭐가 하나 있는데, 아 여기 있다. 황보 그린. 황보 그린 얘가 철화에서 풀려가지고요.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두군생인가 여섯 육두군생인가 오두군생인가 뭐 이럴 겁니다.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이거 오자승 부사님이 그때 선물로 주신 건데 이렇게 잘 키웠어요. 제가 나온입니다. 근데 제가 요즘 그 나온 별로 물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조금 늦었다고 하엽을 그새, 내가 저번에 왔을 때 하엽 하나도 없이 만들어 놓고 갔거든요. 근데 벌써 하엽이 여섯 장이 눈에 보입니다. <laughs> 게으르면 역시 애들은 못생겨집니다. 그거 지론인 것 같아요. 어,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집에 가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음, 사람들은 말하지.